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티비.
도와! 안녕하세요 도린이 여러분들. 신규 추가 캐릭터이자 우리의 부를 축적시켜줄 레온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게요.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말로는 레온이 나오는 조건과 날짜는 확실하지 않다고 하는데 리얼타임 기준으로 약 십일 일에서 십이 일 정도 됐을 때 레온을 만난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하니까 나는 거의 근접한 기간이다 하시면 조금은 아주 조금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만났는데 이 친구의 부가 아주 어마어마해요. 처음엔 그냥 곤충을 좋아하는 아이인가 보다 했는데 곤충을 잡아오면 곤충으로 모형을 만들어 준다고 해서 일단 근처에 있는 곤충 채집을 해서 세 마리가 만들어진 배추 흰나비를 넘겨줬어요. 곤충을 구매도 한다고 하길래 너굴 상점의 곤충 금액과 비교를 해봤어요. 너굴 상점에서는 왕잠자리는 백팔십사 벨, 청띠 제비나비는 이백사십 벨. 하지만 레온은 청띠 제비나비는 사백오십 벨, 왕잠자리는 삼백사십오 벨, 두 배 조금 못되는 금액에 구매를 하고 있길래 그럼 타란툴라는? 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럴 때 필요한 건 뭐다? 스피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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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그리고 세 마리를 모아서 모형을 처음에 만들어 달라고 주고 나면 그 이후에 다른 곤충 모형은 만들 수가 없으니까 신기하다고 바로 맡기지 마시고 내가 원하는 곤충을 잡으셔서 맡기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마일섬에서 타란튤라 노가다를 해왔습니다. 너굴 상점에서는 육천사백 벨, 하지만 레수루님은 타란튤라 한 마리에 무려 만 이천 벨에 사가시는 큰손, 도합 삼십구만 육천 벨에 서른세 마리를 구매해 가셨습니다. 레온이 여러분의 섬에 방문을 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타란튤라 노가다를 하러 떠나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떠나셔야 되는 거예요. 레온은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레온을 만나시면 여러분들의 섬생활이 더욱 윤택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멍 때리고 싶을 땐 도비티비.